안녕하세요. 집 찾으시죠? 오팀장입니다. 저는 이렇게 단지들 보면 단지 내 도로가 넓은 집들이 좋더라고요. 어떤 집에 가성비나 어떤 가격이나 뭐 가전, 어떤 집의 퀄리티를 논하기 전에 단지 내 도로가 잘 확보되어 있는 그런 매물들이 조금 더 호감이 가는 것 같아요. 정말 괜찮은, 자, 여기서 괜찮다 하면 가격적으로도 정말 획기적이고, 어떤 시공 능력이나 전체적인 어떤 그 모든 집의 구매 포인트를 이렇게 아우러서 볼 때 정말 괜찮은 매물이 하나 나왔다 해서 이렇게 부지런하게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지금 화면 영상에 계속 보셨다시피 단지 내 도로 아주 쾌적하게 사람 사는 맛 나게 잘 만들어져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매물을 대충 말씀을 드리게 된다면 최고의 이슈는 3억대. 인터넷에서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 3억 원의 가치 그냥 무작정 한번 써봤더니 어느 장학단체에서 20명의 대학생들한테 등록금을, 장학금을 지급을 했다. 또 어떤 기사는 서울에 있는 모 아파트의 그 양도소득세가 3억 원에 나왔다. 또 어느 기사를 봤더니 그 어느 유명한 상가의 그 청약금이 3억 원이다. 그래서 3억 원에 대한 어떤 그 오늘 기사들이 이렇게 나와 있었는데, 사실 이 전원 생활을 하고 어떤 자신의 로망을 이끌기에는 요즘 같은 그 물가가 오르고 건축비도 많이 올라가 있는 이런 시점에서 3억 원은 사실 이렇게 큰 돈은 아닌 것 같습니다. 사실 오포읍 쪽에 빌라 하나도 제대로 된 거 살려면 한 3억 원에서 좀 비싼 것들은 5억들, 5억 원 정도, 타운하우스는 6억까지도 바라봐야 되는 그런 시점에서 어떤 이런 자연이 가깝고 자연을 느끼면서 여유로운 어떤 그 삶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어떤 3억 원의 특혜가 여주시 부발읍에 이렇게 준비가 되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입니다. 지금 토지 같은 경우는 124평 도로 지분 포함으로 말씀드렸고요. 18평 정도 도로 지분으로 빠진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건축 면적은 36평 정도 진행이 되고요. 지금 보이시면 집들이 지어져 있는 땅들, 굉장히 평지로 대부분 보셨던 그 전원주택들의 어떤 문제 삼으시는 그 높은 고가 아닌 완전히 평지 매물로 이렇게 다 보여주고 있고요. 127평에서 177평까지 면적 골라서 추가적으로 매입하실 수 있는 그런 땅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현재 이곳은 보존관리지역이고, 보시면 위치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천시 부발읍에 새로 진행되는 아주 핫한 매물입니다. 현재 기반시설 같은 경우는 LPG, 그 다음에 상수도, 그 다음에 공동정화조로 진행이 되는데요. 공동 LPG를 쓰다 보니까 그 보기 흉한 벌크통이 이렇게 보이지가 않아서 그런 부분은 또 장점으로 이렇게 또 승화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네요. 현재 보시면 2층으로 지어졌고 목조로 진행이 됐고요. 방 3개, 화장실 3개, 그 다음에 지금 보셨던 전체 단지에서는 총 16세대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굉장히 큰 크기를 자랑하는 잔디마당 공간 보이는데요. 토지가 124평이다 보니까 잔디마당 공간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큰 땅 공간 나오고요. 지금 보시면 데크도 보이고요. 데크 같은 경우는 5평 정도 기본 서비스 품목에 들어가 있고요. 이따 보실 거지만 다락에 4평 공간도 서비스로 추가되어 있다는 것도 꼭 기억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현재 조경 상태를 보면 나무가 3그루 정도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요. 요것도 기본적으로 시공을 해드린다 하니 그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까 보셨겠지만 단지 내도로 잘 확보되어 있고, 주차 공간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큰 잔디마당 한 켠에 이렇게 콘크리트로 시멘트로 잘 만들어 놓고요. 주차 실선만 이제 시공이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주차 같은 경우는 이제 200% 진행이 될 것 같고요. 자, 건물 외벽 한번 보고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잔디마당 공간은 디딤석 처리 굉장히 잘 되어 있고, 부동수정 같은 경우도 적절한 위치에 잘 시공되어 있고요. 자, 이쪽 부분에서 보면 데크 공간 확인하셨고, 아까 5평 정도 데크 공간 서비스 나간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 다음에 양쪽으로 스타코로 해서 진행이 됐고, 2층으로 진행이 됐고요. 다락 공간도 서비스 공간 준비되어 있고, 지붕 같은 경우는 넥산으로 해서 이렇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 화면에 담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벽체 같은 경우는 얼핏 보시겠지만 스타코로 해서 진행이 됐고요. 요 뒤에 공간도 썬룸, 널찍한 썬룸 공간을 하나 만들어도 될 정도로 굉장히 큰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데크 공간인데요. 데크 시공을 굉장히 견고하고 깔끔하게 군더더기 없게 잘 시공을 해놨고, 전실 입구 왼쪽 부분에도 여유롭게 좀 브라운 톤의 어떤 벽체 패널을 시공을 해서 조금 더 독특한 느낌 갖게 해놓은 모습도 보여지고 있고요. 2층의 처마 부분을 이용해서 포치 공간 저절로 이렇게 잘 만들어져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왼쪽 공간도 데크 공간 충분히 확보되어 있고요. 보시면 등도 곳곳에 벽등도 잘 시공이 되어 있고, 2층에서 바라보는 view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그런 매물입니다. 방화문 시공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자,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같은 경우도 깔끔하게 뭐 이렇게 와이드하고 크고 신발 수납장이 많지는 않지만 깔끔하게 잘 시공해 놓은 모습 보여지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1, 2 신발 놓으실 수 있는 띄움 구조, 그 다음에 오른쪽에 4단으로 해서 신발 수납장. 자, 참고로 여기 이제 제품들은 신발 수납장부터 시작해서 주방 가전과 주방 용품들은 다 한샘으로 시공됐다는 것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슬라이딩 중문으로 해서 시공을 했는데 블랙 톤 다운된 유리 중문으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바닥재 같은 경우는 한솔 제품 강마루로 시공을 해놓고요. 여기서부터 보이는데 벌써 곳곳에 편백나무 시공을 해놓은 모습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거실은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겠고, 오른쪽 부분에 1층 방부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문은 이제 브라운 톤으로 해서 시공을 해놓고 바닥은 강마루. 자, 그래서 1층에 굉장히 작은 사이즈가 아니라 큰 사이즈로 방 잘 만들었고요. 층고도 3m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보시면 간접 조명 시공 잘 해놓고요. view는 와이드한 창호를 만들진 않았지만 이 코너로 해서 양면으로 해서 창호를 시공을 해놔서 이렇게 보시면 단지 내 도로가 보여지는 쪽으로 해서 시원한 개방감 보여주고 있고요. 반대편의 공간은 여러 공간으로 나눠놨는데요. 일단 지금 중문이 또 하나 보이죠? 이렇게 톤 다운된 유리 삽입된 중문 보이고, 그 안쪽에는 또 시스템 행거 시공을 해놓고 시스템장까지 시공을 해놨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을 잘 만들어 놨고요. 자, 오른쪽에 보면 1층 방에 딸린 욕실인데요. 구색 잘 갖춰져서 잘 만들어진 욕실 공간 보이고요. 지금 파티션, 그 다음에 거울 수납함, 양변기, 세면대, 그 다음에 해바라기 수전, 환기창까지 잘 갖춰져 있고요. 여기 보시면 3억대 매물에 그 한펠 브랜드 욕실 휴젠트까지 시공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여기 서서 이제 세수하시고 뭐 샤워하시고 나오셔서 여기서 머리 말리시거나 이제 수건으로 이렇게 닦으실 때 여기서 이제 드라이어가 뜨거운 바람이 이렇게 송출이 돼서 감기도 안 걸리고 또 빨리 머리도 말리고, 그래서 고퀄리티의 집에는 요 한펠 브랜드 휴젠트가 다 시공되어 있는데요. 3억대 매물에서 이 욕실 휴젠트를 볼 수 있을 거란 생각은 또 못 해봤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창호가 다 AI라고 A1이라고 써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미국 창호 브랜드인데, 뭐랄까 name value가 이렇게 뛰어난 제품은 아니지만 아직 이렇게 마케팅이 확 큰 브랜드는 아니지만 이중창과 로이창으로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랍니다. 그러니까 숨은 실력자, 그런 느낌. 그래서 창호 시공도 굉장히 아주 견고하게 잘 해놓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매물이 그 부분도 유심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방금 제가 보여드렸던 1층 방이고요. 1층 방에서 복도를 나오게 되면 또 한 군데 공용 화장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변기랑 세면기, 그 다음에 보시면 저기 분사기, 물 스프레이, 워터 스프레이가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고요. 주방과 거실 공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른쪽에는 편백나무로 해서 고급스럽게 힐링스러운 공간 만들어 놨고요. 왼쪽 공간에 여기 뭔가 요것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도 방금 보셨던 욕실 공간 같은 느낌으로 해서 동일한 컨셉으로 해서 이렇게 또 별도의 추가적인 수납 공간, 옷을 놓는 곳은 아니고요. 어떤 전원생활 하시면서 이렇게 좀 창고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잖아요. 어떤 뭐 잡다한 것들 이렇게 비치해 놓으시고 적치할 수 있는 공간 아주 넓은 사이즈로 잘 만들어 놨습니다. 야, 3억대 이런 컨셉을 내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들을 하신 것 같아요. 일단 금전적인 어떤 부분들을 또 타협을 보셔야 되고 협의를 하셔야 되는 부분도 있잖아요. 이게 다 돈이니까. 주방 공간 한번 보여드렸고, 자, 왼쪽에 보시면 거실 공간이요. 야, 잘 만들었다. 지금 벽지 같은 경우는 실크 벽지랑 일반 벽지가 그 합사로 진행된 벽지로 해서 시공이 됐다 하고요. 지금 보시면 일반적으로 밑에 있는 창호 높이만 뚫어진다 하면 창호가 굉장히 답답했을 텐데, 지금 보시면 천장도 이렇게 2단으로 해서 이런 컨셉으로 해서 고급스럽게 진행을 했네요. 굉장히 등박스를 이렇게 면을 많이 줘서 독특하고 특이하게 잘 만들어 놓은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냥 허투루 성의 없게 지은 그 거실 공간이 아니라는 얘기죠. 지금 보시는 부분이 소파월 쪽이고 왼쪽 부분이 이제 아트월 쪽인데, 또 아트월 쪽 같은 경우는 보시면 대리석 타일로 해서 아주 정갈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 잘 만들어낸 거실 공간입니다. 주방 가구와 가전은 다 한샘 제품으로 해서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대충 말씀드리자면 보조 쿡탑도 보이고요. 환기창 잘 시공되어 있고 싱크볼도 와이드하게, 상부장 개수 충분한 것 같고요. 하부장 역시 넉넉합니다. 자, 이제 인덕션은 아니고 3구로 해서 쿡탑이 시공되어 있고요. 후드도 제 위치에 잘 시공되어 있고, 오른쪽에 오븐 공간과 밥통 트레이 공간, 그 다음에 양면 냉장고 한 대 놓을 수 있는 공간 진행이 됐어요. 방금 말씀드렸듯이 다 한샘 제품으로 진행이 됐고, 독특할 만한 건 지금 보면 펜던트 등 위에 있는 부분도 목재로 시공되어 있고, 전체적인 어떤 그 목재를 많이 써서 좀 내추럴한 분위기를 많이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단순한 목재가 아니라 방금 보셨던 그 편백나무를 또 시공을 해서 여기까지도 제가 서 있는 부분에서도 굉장히 향긋한 냄새 많이 나네요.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주방 공간도 굉장히 멋지게 실용적으로 잘 만들어 놓은 모습입니다. 3억대 이런 그 어떤 시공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도 이천의 자랑거리가 <laughs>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아일랜드 식탁 맞은편에는 또 이렇게 주방, 보조 주방 공간, 그 다음에 세탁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포켓 도어로 시공이 됐고요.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습식으로 해서 진행이 됐고, 보일러 시공되어 있고요. 세탁실 건조기 사용할 수 있는 수전들도 충분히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제가 아까 밖에 아웃사이더에서 보였던 그 주방에서 나올 수 있는 공간이라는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나가게 된다면 아까 제가 초반부에 말씀드렸던 그 뒷부분에서 보였던 그 출입구 부분으로 제가 지금 카메라를 보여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바닥 같은 경우는 위에는 월바우 집성목으로 해서 시공을 했고요. 자, 계단 구배도 나지막해서 올라가는데 큰 무리 없는 것 같고요. 심지어 이 부분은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아이들부터 시작해서 어르신들도 왔다 갔다 하기에는 전혀 무리 없는 그런 계단 높이 보여주고 있고요. 자, 2층 공간입니다. 요즘 특별한 공간이 하나 있네요. 저 오른쪽에 보이시죠? 예, 좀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왼쪽에 첫 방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컨셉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1, 2층에 있던 방이랑 동일한 컨셉의 창호도 보이고 있고, 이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2층 첫 방입니다. 크기는 적지 않고요. 층고도 3m 정도 나올 것 같고요. 여기 창호는 좀 독특하게 되어 있네요. 이 창호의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1등급이라고 써있는 창호를 처음 본 것 같아요. 개폐 방식은 위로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열 수 있게 진행이 됐네요. 그렇죠. 자, 그래서 앞에 부분은 창호 이런 컨셉으로 해서 단지 내 정면을 바라보는 창호 준비되어 있습니다. 잔디마당 공간하고 깔끔하게 시원하게 보이고 있네요. 자, 반대편 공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이 하나 있고 왼쪽에, 아우 저 궁금하네. 먼저 가고 싶은데 먼저 2층 공용 욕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욕조가 시공되어 있고요. 자, 화이트 톤으로 해서 아주 깔끔한 느낌 잘 갖게 있고요. 수납함부터 시작해서 거울, 테두리까지, 그 다음에 수전까지, 아까 말씀드린 그 욕실 휴젠트까지 다 시공 잘 되어 있고, 환기창과 채광을 겸한 환기창도 잘 시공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한 느낌으로 잘 만든 2층 공용 욕실입니다. 크기도 괜찮습니다. 2층 두 번째 방입니다. 1층 방과 동일한 컨셉으로 창호 시공이 되어 있는데 반대편 쪽으로 단지 뒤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1층 방과 틀린 점은 이렇게 대형 활용도 높은 또 옷 수납 공간을 이렇게 추가적으로 준비해 놓은 모습이 1층 방과 방금 보셨던 방과 틀린 점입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스페셜한 공간인데요. 오, 역시 스페셜해요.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수 있는 공간일 것 같아요. 암막 시공해서 시네마룸으로 시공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뭐 층고는 성인들이 올라왔을 때 고개는 살짝 숨길 정도로 제가 앉아서 지금 촬영을 하면 이런 느낌으로 해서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현재 상태에서는 이게 난방이 되지가 않는데 난방 기능을 추가하시려면 한 300만 원 정도 추가하시면 따뜻하게 또 겨울 보낼 수 있는 그런 옵션도 준비가 되어 있답니다. 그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매물의 마지막 공간입니다. 2층 테라스 발코니 공간인데요. 지금 보면 데크 처리해서 시공을 해놓고 철제 펜스도 견고하게 잘 만들어 놓고 포치 등도 이렇게 시공을 해놨습니다. 물론 전원 쓰는 전원부도 준비가 되어 있을 것 같고요.
이래서 부발읍에 알차게 나온 3억대 매물 공간 모두 보여드렸고요. 네, 관심 있으시면 조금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많이 서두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물러가겠습니다.